광명시는 노후주택, 다중이용시설을 대상으로 유월 십오일까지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이를 위해 시는 유지관리부서를 중심으로 안전점검 계획을 수립하고 전문가인 건축사, 구조기술사 등으로 점검반을 편성해 안전관리에 만전을 기하기로 했습니다. 점검 대상은 노후주택, 도로시설, 다중이용시설, 대형공사장 등 총 팔백삼십구 개소로 안전기준 준수 여부 등 위험 요인을 꼼꼼히 살펴볼 계획이며 위험요소 발견 즉시 시정, 개선할 방침입니다. 한편 옹벽이나 기타 붕괴 위험이 있는 시설물 등 위험 요소를 발견한 시민께서는 즉시 시 재난상황실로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광명시 청년 잡스타트 참여자를 위한 취업 지원 교육이 오월 십오일 시청 중회의실에서 있었습니다. 이날 교육은 국민은행의 김용운 피비팀장이 강사로 나서 신입사원이 알아야 할 경제상식이란 주제로 효율적인 재무관리 방안 등 일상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는 내용으로 다뤄 참여자들에게 뜻깊은 시간이 됐습니다. 취업 지원 교육은 취업 성공을 위한 사례관리 등 취업에 도움이 되는 주제로 선정해 매달 진행하고 있습니다. 청년 잡스타트 프로젝트는 청년 구직자들을 적성에 맞는 주요 사업 현장에 배치해 실무 역량을 배양시키고 맞춤형 취업 교육을 진행, 취업 경쟁력을 강화하는 프로그램으로 일 기부터 사 기까지 총 삼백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한편 광명시는 제오 기 잡스타트 프로젝트 참여자를 이십육일부터 다음 달 십삼일까지 모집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시 일자리 창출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광명시가 시민들의 건강과 활기찬 생활에 도움을 주기 위해 생활체육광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생활체육광장은 시민체육관, 안양천 등 열두 개 장소에서 실시되며 건강달리기, 다이어트 워킹, 테니스, 배드민턴 등 열 개 종목 스물여섯 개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운영 시간은 종목별 프로그램에 맞춰 탄력적으로 조정되며 광명시민이면 별도 접수 절차 없이 무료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시 홈페이지에서 생활복지를 클릭한 후 공원체육 카테고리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참여 희망자는 종목별 운영 장소에 방문해 신청하면 됩니다.